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예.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살렘 동산에서 우리 성도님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방송 환경이 좀 달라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좀 불편을 겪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어, 오늘 주로 성경책을 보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만나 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열두 제자를 보내심이라는 제목입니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하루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이 아침에 나왔으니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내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네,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어, 오늘 이 인터넷이 안 끊기고 잘 될지 저도 걱정이 됩니다만, 예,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이 조금 이상한 것은 제가 이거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예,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셔서 그들에게 어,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는 장면인, 장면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대신하여 예수님을 대리하여 사역을 하는 그런 사람들로 부름받게 되는 아주 중요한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우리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오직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보여주실 수 있는 능력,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과 권위, 왕이 허락한 권위를 제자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 말씀하시냐면 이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맡기신 사명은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쁜 소식은 어느 나라의 기쁜 소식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썩어지고 없어질 세상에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입니다. 그 기쁜 소식 안에는 무엇이 어, 내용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분을 왕으로 섬기는, 섬기고 충성을 다하면 죽음에서 면제되고 또 죄의 용서를 받는 그런 놀라운 기쁜 소식이 이 하나님 나라 복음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저를 세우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어떠한 내용이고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를 어, 매일매일 예, 기억하며 함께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죠. 어, 여기를 보니까 음, 예수님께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행을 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배낭 하나씩은 메고 그 안에 어, 뭐 음식이나 여러 가지 이불이나 침낭 뭐 이런 것들을 챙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 이 모든 것들이 당시 여행에 필요한 기본적인 제품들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러한 물질적인 의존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물질에 대한 믿음을 벗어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복음 전파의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나아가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야 할 곳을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웃 분명히 전-, 전해야죠. 그러나 어느 집입니다. 복음이 들어갈 곳은 복음을 모르는 예수의, 예수의 마음이 없는 곳에, 모든 곳에 전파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 사람이 이웃이, 불신자가 복음을 받아들였을지라도 그 복음 받아들인 사람의 집에 머물지 말고 거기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이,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참 재밌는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말씀하십니다. 혹여나 우리가 전도를 하거나 선교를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으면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고 말씀하시죠. 에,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이 말씀은, 어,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땅을 여행할 때에 그 부정함을 털어내기 위해서 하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거부한 자들과의, 어, 그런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지 말고, 어, 그들의 불신앙에 대한 책임은, 어, 그들 자신에게 있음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하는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곳 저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이 선택을 한 것이므로 그들 자신에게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죠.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칩니다.
저는 이 육 절의 말씀을 보며 요즘 우리 괴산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두 번 안식일 예배가 마친 후에 점심을 먹고 오후에 각 팀별로 구도자들과 잃은 양들을 찾아다니는 모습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 짓고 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권능과 권위를 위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과 권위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를 때에 성령의 능력으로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와 능력을 받아 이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나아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물질적인 부나 세상적인 안전에 의존하지 말고 복음을 전파할 때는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라는 교훈입니다. 우리가 매주 혹은 한 달에 한 번씩 구도자들과 잃은 양을 찾으러 나갈 때 우리의, 우리 손에 들고 있는 반찬이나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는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을 믿으며 나아갈 때 놀라운 복음 전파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치유입니다. 제자된 우리들의 주된 사명은 하나님 나라, 즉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제 사단의 통치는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선포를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는 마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이 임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적용 질문과 실천 질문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나아가라고 하신 명령처럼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기 위해 내려놓아야 할 짐이나 의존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 복음을 전하다가 거절당하거나 실망하는 경험이 있다면 누가복음 구 장 오 절의 말씀이 당신에게 어떤 위로와 지침을 줍니까? 네, 구 장 오 절 말씀 기억나시죠? 네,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라. 네, 실천 질문입니다. 당신이 의지하고 있는 것들, 돈, 명예, 능력 등 중에서 하나님께 내려놓고 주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속한 공동체나 가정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소서, 복음을 전할 때에 담대함을 주소서. 우리 개인의 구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또 오늘 또 안식일까지 우리 성도님들 계시는 곳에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아침 만나 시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